안녕하세요. 앱솔루트의 ISTP 김유림입니다.
안녕하세요. 앱솔루트의 ENFJ 양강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서경강 4팀 앱솔루트 ENTP 조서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서경강 4팀 앱솔루트의 ISFJ 오지연입니다. 와.
먼저 대답.
오빠 먼저 해.
아, 저부터 할까요? 저는 일단 그 문제 자체가 성립이 너무 안 되기 때문에 이 문제를 누가 냈냐, 일단 그걸 먼저 찾아볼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안 외울 것 같아요, 그거를.
그러면, 그러면 시험 문제인데 그냥 틀려요?
이해했어요? 아니, 근데 이 시험 문제 자체가 성립을 안 하기 때문에 이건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만약에 그 시험을 왜 외워야 되는가, 이거를 좀 이제 찾아봤는데, 그게, 아, 납득이 된다.
근데
그러면 수능하고 외우겠지만, 그러지 않고서는, 네, 저는, 그럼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는 일단 <laughs> 굳이 그런 생각을 해야 하나 싶고요.
네.
제 생각에는 일단, 근데 저는 딱히 큰 의심 없이 그냥 외우라면 외우지 않을까요? 이건 그냥 시험은 현실이니까 외워야죠.
현실에 현실에 찌드셨네요.
<laughs> 열심히 살아야죠. 안 외우면 어떡합니까? 그렇다고.
네, 알겠습니다.
그냥 딱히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막 하루 이틀, 막 3일, 막 영원히 쌓아놓지는 않지만 그냥 하루 정도는 그냥 이걸 봐도 딱히 거슬리지가 않아요.
아니, 근데 그러면 중요한 연락이 오면은, 그게 어떤 막 다 쌓여 있으면 그런 걸 어떻게 찾나요?
연락을 저는 대신에 그때그때 봐요. 그래서 막 쓸모없는 연락만 쌓여있는 거고 중요한 연락, 이제 알람이 뜨잖아요.
아, 그때그때 봐요?
알람이 뜨면 딱 보고 바로 답장을 하죠.
아, 그러면, 아니, 그러면 이제 유림님이 뭐 이제 핸드폰에 띄어있는 알람들은 뭐 중요한 알람이 아니겠네요.
답장을 잘 안 하시는 편인가 봐요.
뭐 카톡 이렇게 남아있는 것도 막 뭐 단톡방이라든가 이런 거.
그쵸, 그쵸. 예를 들면 오빠 연락.
아, 네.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휴대폰을 딱 봤을 때 막 이런 알람 같은 게 있는 게 너무 싫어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딱 올 때 바로 이렇게 눌러서 확인하고, 그리고 또 중요하지 않은 연락은 그냥 바로 그때그때 지우면 되잖아요. 뭐 그게 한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고 한 2초면 딱 지우고.
근데 이제 뭐 쌓이면 한 방에 삭제가 가능하잖아요.
네.
굳이 이걸 하나하나 지우고 있어야 하나, 그때그때.
음,
비효율적인 거 아니에요? <laughs>
음, 비효율적이요.
설득당했어.
약간 설득되네요.
사람들에게 사생활 공유하기.
어디까지 가능하세요?
나는 안 돼.
난 일단 인스타그램도 비공개 계정이기도 하고 또 약간 스토리도 많이 올리는 편이긴 한데 요즘에 물론 잘 안 올리긴 하지만 <laughs> 약간 이런 걸 굳이 올려야 되나 싶은 거는 친한 친구로 올리다가 잠자고 일어나면 왜 올렸나 싶을 때가 있는 거야.
응. 어, 어, 그러게. 음, 음. 어, 어,
그래서 살짝 그때 삭제하거나 내리는.
어, 어. 우리랑 올린 것도 내려, 나중에?
아니? <laughs> 안 내릴 거야.
그치?
서윤이는?
나. 아니, 나도 근데 원래 예전에는 그런 거 좀 올리기 꺼려하고, 나도 인스타 개인은 비공개 계정인데, 이게 약간 마케팅 하려고 좀 스펙 쌓으려고 계정 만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사생활이 털리더라고.
음,
그걸 약간 감수하려고 요즘 많이 노력하고 있어.
음,
나는 이거 내가 생각하는 사람에 따라 다르다고 생각해.
음,
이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면은 좋은 말에 초점이 가서 잘하네? 이거에 초점이 가가지고 약간 어 그래 나 잘했다니까 약간 이렇게 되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그렇게 말하면은 무슨 소리야 나 대충 한 적 없는데 <laughs> 약간 이렇게 되는 것 같아.
음.
언니는?
나는 좀 속상할 것 같아.
어.
일단 속으로는 무조건 나 열심히 했는데 라는 마음이 클 것 같은데 겉으로는 그 사람이 그렇게 말을 했으니까 민망할까 봐 생각해서 근데 그렇게 내 배려심이 있다고 생각하는구나.
어, 어, 음, 음, 음. 아, 오, 되게 배려하는구나.
그래서 겉으로는 그냥 나 대충 했어 라고 말하는 정도인 것 같아.
음, 음, 음.
나 빼고 다 천재인 팀에서 숨 쉬듯 자괴감 느끼기. 내가 유일한 희망인 팀에서 혼자 밭 가는 소처럼 일하기.
오, 나는 사실 항상, 항상 자괴감을 느껴왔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아, 항상 느끼고, 프로젝트에서도 매번 느껴. 그래서 익숙해, 그게. <laughs>
나는 밭 가는 소처럼 일하기.
진짜?
왜냐면
어.
살짝 내가 해야 직성이 풀리는 스타일이어서 밭 가는 소처럼 일하되 살짝 뭐라고 하지 않을까.
어, 어. 근데 만약 팀원들이 연락을 안 봐.
아, 안 보면 다 내가 해야지 뭐.
진짜? <laughs>
그럼 지금까지 앱솔루트의 ISFJ 오지연.
ENFJ 양강민.
ISTP 김유린.
ENTP 조서윤이었습니다.
와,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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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끝.
어, 뭐야?
이게 더 웃긴데?
이게 더 웃긴데? 오, 이거 괜찮은데? 끝, 끝, 끝. 괜찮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